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 저는 발음이 안 좋아요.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 계시죠? 제일 중요한 건 연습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흔히 착각을 해요. 아, 나는 타고나길 원래 좀 발음이 안 좋아. 글쎄요. 원래부터 안 좋으면 계속 그렇게 살아야 하는가요? 그렇지는 않거든요. 내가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발음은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답니다. 가령 아나운서들을 살펴볼게요. 자, 아나운서들이 원래부터 발음이 좋았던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분들도. 그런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까지 어눌한 발음이었는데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발음 교정을 했고 그리고 아나운서가 된 친구들도 있겠죠. 자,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내가 아나운서 될 거 아니니까 발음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지, 요게 아니라 발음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은 개선하려고 좀 노력을 해주셔야겠죠. 개선하는 방법은요, 여러분 와인 코르크마개 아시죠? 네, 이 와인 코르크마개를 물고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처음에 이제 혀에 힘도 없기 때문에 침을 질질질 흘리기도 하고요. 특정 발음에서 좀 꼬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와인 코르크마개를 입에다가 물고서 연습을 하면은 발음 교정이 굉장히 잘 돼요. 이 볼펜을 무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기자들 많이 하는 훈련 중에 와인 코르크마개로 발음을 연습하는 게 있어요. 실제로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와인 코르크마개라고 이제 치면은 연기자들이 발음을 연습을 요걸로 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발음이 안 좋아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와인 코르크마개를 물고서 꼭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는 물고서 끝내는 게 아니라 물고 난 다음에 똑같은 발음을 반복적으로 해보는 겁니다. 훨씬 더 소리가 부드럽게 나가고 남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전달이 잘 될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신유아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